중년의 마른 몸의 도전이 오늘 여기서 시작된다. 새벽 공기는 차갑고 24시간 편의점의 불빛은 밤과 아침 사이를 지킨다. 형광등 아래 늘 같은 진열대, 늘 같은 계산대, 낯익은 하루의 첫 장면. 하지만 오늘은 그 익숙한 장면에 생소함을 더한다. 도전의 시작. 나는 편의점을 15년째 운영 중인 경영주다. 하루가 길게 늘어져 있을 때도, 숨이 찰 만큼 짧을 때도 내 하루는 이렇게 요약됐다. 편의점, 집, 편의점, 집, 반복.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주말 없이 하루 13시간 이상 주야를 가리지 않고 계산대와 발주 화면, 납품 박스와 폐기표. 현실은 언제나 구체적이고 반복은 언제나 조용했다. 지루함은 어느 날 허무로 변한다. 같은 동작을 되감기하듯 살다 보니 질문이 생겼다. 이 패턴이 끝났을 때 내 삶은 무엇으로 남을까? 몸은 일하는데 마음은 멈춰 있었다. 계산은 정확했고 매대는 정돈됐지만 나 자신을 위한 결산표는 비어 있었다. 마치 창살 없는 감옥에 갇힌 기분이었다. 편의점은 많아졌고 경쟁은 치열해졌다. 알바를 많이 쓰면 수익이 남지 않는다. 그래서 점주인 내가 더 근무해야 했다. 최근 3년 문을 닫는 매장들이 생겼다. 그제야 숨이 조금 트였다. 그래도 하루 10시간은 일한다. 일주일에 하루 쉬는 날이 생겼다. 이것만으로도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다. 좋아졌지만 여전히 물음은 남았다. 나는 나를 어떻게 살릴까? 나는 47살, 아직 미혼이다. 결혼할 시기를 놓쳤다는 말 앞에서 내 마음은 예상보다 조용했다. 혼자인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분명해진 사실이 있다. 이 삶을 바꾸려면 누군가의 허락이 아니라 내 결심이 필요하다는 것. 그래서 해봤다. 이것저것 좋아하는 일을 찾겠다고 작은 불씨들을 모았다. 거창하진 않았다. 퇴근 후 짧은 산책, 스트레칭, 유튜버로 보는 운동, 루틴, 잠깐씩 하는 푸시업. 어느 날 문득 단순한 사실 하나가 남았다. 나는 몸을 만드는 일을 좋아한다. 느리지만 쌓이는 감각, 어제보다 한 개 더, 한 세트 더, 몸이 말을 걸어오는 느낌. 나는 선수가 아니다. 그러나 일반인 중년의 피지크 선수 같은 몸을 향해 가보고 싶다.
무대의 조명보다 중요한 건 내 삶의 조도를 올리는 일. 두드러진 복근보다 앞선 건 꾸준히 나를 관리하는 습관. 남들이 달아주는 메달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주는 존중. 나에게 피지크는 외형의 과시가 아니라 생활을 견디는 힘, 마음을 붙드는 균형이다. 폐점 소식이 늘어나며 생긴 작은 여유, 그 틈에 들어온 하루의 빈 시간이 있었다. 그 시간을 아무렇지 않게 흘려보낼 수도 있었다. 하지만 나는 선택했다. 몸을 움직이기로, 기분이 아니라 원칙으로, 극적인 변화보다 지속 가능한 리듬을 먼저. 카메라 앞에서 0일차를 말하는 건 용기가 필요했다. 마른 어깨, 얇은 팔, 과거의 생활 패턴, 모든 것이 기록으로 남는다. 하지만 감추지 않기로 했다. 실패하면 실패한 대로, 무너지면 무너진 대로. 이 영상이 완벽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시도하는 사람의 기록이 되기를 바란다. 내가 할 수 있는 약속은 크지 않다. 내일도 같은 시간에 몸을 깨우기, 규칙적으로 운동하기, 일하는 중간 물 마시기, 영양 섭취 꾸준히 하기, 천천히 먹기. 아주 작은 약속들을 지키다 보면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시간이 쌓이면 선은 굵어진다. 그 굵기가 곧 나의 믿음이 된다. 나는 15년의 패턴 위에 새로운 한 줄을 더 그린다. 마른 중년 피지크에 도전한다. 이 여정의 목표는 누군가의 기준을 통과하는 몸이 아니라 내 삶을 지탱하는 단단한 나다. 오늘 0일차 이제 시작한다. 허물을 근육으로 바꾼다.